한국에서 몇 년 동안 살고 지금 호주에서 왔는데 가끔씩 이런 생각 들거든요. 와, 내가 어떻게 바뀌었다고? 한국 아니었으면 절대 못 배웠을 것들, 그리고 성공할 수 없었던 이유까지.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진짜 미쳐버렸어요. 근데 뭐 지금은 진짜 한국 덕분에 내 인생 완전 level up 됐어요. 근데 어떻게? 오늘은 이 영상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봅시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한국에서 배웠던 게 모든 게 진짜 교훈이랑 인간관계랑 공부했던 거 호주에서 도움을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 언급하고 싶은 점은 뭐냐면 한국 문화, 사람들은 다 빠짐없이 알고 있는 게 한국 문화가 빨리빨리 그런 문화 있잖아요. 한국에서 진짜 모든 게 너무 빠르게 움직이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는 미국에서 살았잖아요. 제가 한인타운에서 오랫동안 살았는데 거기 한국인 되게 많이 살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한국인이랑 많이 놀고 많이 어울리고 되게 많이 만났는데, 근데 딱 한인타운에서 못 느꼈던 게 빨리빨리 문화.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진짜 많이 느꼈었거든요. 와, 진짜 개신기해. 진짜 한국인들 너무 빠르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 미국에서 옛날에 회사에서 일했었거든요. 그 회사 채용하게 됐을 때 계약서 썼어요. 근데 그 계약서 쓰기 위해서 막 매니저 중에 뭐 팀장님 중에 그리고 사장님 중에 계속 이렇게 확인하고 검토하고 서명해야 되고 왔다 갔다 이렇게 서류가 너무 많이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거의 한 달 반 정도 걸렸어요. 한 달 반 뒤에 거기 회사에서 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한국에 왔을 때 면접 본 다음에 바로 계약서 쓰고 다음날 그냥 완료된 거예요. 한국에서 다음날부터 일하기 시작할 수 있는데 미국은 완전 정반대입니다. 진짜 진짜 한 달, 두 달 정도 걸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첫 번째 놀란 게 계약서 쓰기 속도가 한국에서 너무 빠르다. 두 번째가 한국에서 경쟁률이 엄청 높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 같은 직장 같은 일자리 원해도 그래서 막 줄 서서 면접 보러 가는 거잖아요. 한국에서. 그거 엄청 놀랐습니다. 왜냐면 미국에서 진짜 면접 보러 갈 때 저만 면접 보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면접 보진 않는데 한국에서 줄 서서 면접 보니까 그래서 빨리빨리 다 움직이고 빨리빨리 면접하고 <laughs> 빨리 그냥 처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경험했던 거 덕분에 호주에 와서 진짜 어떤 데에서 떨어지면 그냥 다른 데 가면 되든가 아니면 뭐 다른 데 신청하면 되든가 막 그런 마음 생겨가지고 호주에서 성공적으로 여기 직장 잡게 됐습니다. 근데 뭐 지금은 듣고 계신 분들 다 한국 사람일 텐데 그래서 막 빨리빨리 문화가 뭐인지 모를 수도 있죠. 호주에서 훨씬 느리니까 약간 모든 게 면접 보는 거, 계약서 쓰는 거, 뭐 창 보러 가는 거, 한국에서 살면서 이런 급한 마음 생겨가지고 호주에 와봤더니 딱 이런 문화 차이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 완전 왕교훈 얻은 게 눈치.
한국인들 다 눈치 엄청 많이 보는 거잖아요. 서로 눈치 보이고 막 저 사람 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저 사람 나보다 신발 더 예쁜데, 저 사람 그런 패딩 있는데 나도 살까 말까, 딱 서로 이렇게 눈치 보면서 사는 거잖아요, 한국에서. 저는 솔직히 한국에서 살면서 눈치 보는 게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저도 연애하면서 그런 거 많이 느낀 적 있고, 그리고 그냥 친구들 중에도 그런 거 많이 느꼈는데, 모르는 사람들도 서로 눈치 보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한국에 가기 전에 눈치 절대 본 적 없어요. 진짜 미국에서 살면서 진짜 지금은 돌이켜보면 미국에서 살았을 때 버스 타는 동안 진짜 옆에서 무슨 잠옷 입고 있는 여자 있었고, 반대쪽에 어떤 노숙자 텐트 피고 <laughs> 진짜 미국에서 버스 타고 있는 노숙자들 버스 안에서 텐트 펴요. 농담 아니죠. 그 구글에서 검색해 보시면 진짜 노숙자들 미국에서 텐트 펴요. 엄청 신기하죠. 근데 아무리 이런 이상한 사람이 있어도, 아무리 저랑 다른 사람이 있어도 미국에서 절대 눈치 본 적 없어요. 한국에 와 보니까 서로 눈치 많이 봐가지고 서로 신경 쓰이고 눈치 보고 막 서로 계속 궁금하니까 저도 그렇게 궁금하게 됐죠. 근데 나쁜 거 아니라 솔직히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호주에 와보니까 여기 면접 봤을 때는 딱 사장님의 눈빛 보고 행동 보고 움직이는 것 보고 걸음걸이 보고 사장님 그렇게 생각하는 거구나. 면접 봤는데 떨어질까 아니면 합격할까 막 계속 이렇게 생각하면서 미세한 차이도 느끼고 눈빛도 보고 막 이런 사람의 미세한 차이 지금 느끼게 됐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세밀한 사람 돼버렸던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많은 외국 사람들 서로 신경 안 쓰이고 그냥 서로 생각도 안 해요. 그냥 나나나 우리 말고 그냥 나나나. 그래서 저희 마인드가 약간 한국 덕분에 뭐 세뇌 당한 것 같아요. 그 나쁜 말이지만 근데 저는 딱 그렇게 느꼈거든요. 왜냐면 많은 한국 사람들 약간 눈치 보이는 게 뭔가 좀 병이라고 생각하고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좋게 세뇌 당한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런 거 되게 서로 눈치 보이는 게 그런 개념 뭐인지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호주에서 너무 잘 살아남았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한국에서 외국 사람으로서 사는 게 엄청 어렵잖아요. 많은 외국 사람들 한국에 가서 6개월 뒤에 다시 자기 나라에 돌아가는 거잖아요. 저는 거의 마찬가지죠. 그 2017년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와, 한국은 너무너무 다르다. 문화적으로, 언어적으로, 그냥 행동적으로 저랑 너무 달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한국인들 보면서 막 아, 너무 다르다. 한국인들 왜 새벽같이 술 먹고, 한국인들 왜 맨날 김치 먹고, 왜 맨날 불고기 먹고, 왜 이렇게 하고, 왜 저렇게 하고. 근데 점점 한국어 배우고 한국 문화 배우고 적응하고 익숙하고 체험하고 해가지고 이런 체험 통해 너무 강해졌어요. 이런 어려움 극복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국에서 처음에는 엄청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호주에 와서 이미 한국에서 피날 정도 한국어 열심히 공부하고 문화도 배우고 친구도 만들고 미팅도 가고 한국어로 면접 보고 인종차별도 당한 적 있고 이것저것 다 어려움 되게 많이 당한 적이 있는데 호주에 와 보니까 이거 어렵진 않는데? 이거는 괜찮네? 막 이거 솔직히 이거는 솔직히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왜냐하면 한국 덕분에 많이 강해졌죠. 여기 스웨국인 채널에서 궁금하신 분 되게 많은데 스웨국인, 저는 한국 사람인데 호주에 처음에 가면 어려울까요? 그 면접 볼 수 있을까요? 일자리 구할 수 있을까요? 여기 돈 벌 수 있을까요? 이렇게 궁금하신 분 되게 많잖아요. 다른 외국 사람보다 한국인들 호주에서 제일 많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근데 한국인들 최고라서 스웨국인 한국인들 최고라고? 뭐 미국 사람보다 최고라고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한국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너무 열심히 공부했고 자기 선생님들한테 뭐 훈련도 받았고 훨씬 빠르고 이랑 똑똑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니까 호주에서 온 이민자들 중에 한국인들 제일 성공하는 것 같아요. 뭐 이유가 있겠죠. 그 다음에 한국에서 하나 더 배웠는데 어려운 게 즐겨라. 한국에서 한 3년, 4년 전에 엄청 친한 친구 있었는데 저한테 계속 말했던 말이 있었는데 어려운 게 즐겨라. 어려운 게 즐겨라. 한국 사람이면 경쟁률이 미쳤죠. 공부하든 일자리 찾든 아니면 그냥 살든 약간 그냥 사회적으로 살든 한국에서 사는 게 쉽진 않아요. 근데 솔직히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한국인들 이렇게 어렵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보다 더 쉬운 호주에 오면 한국인들 100% 성공할 수 있어요. 딱 한국에서 살았을 때는 그런 마음 배웠어요. 한국에서 한국어 아무리 열심히 공부하다가 실패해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예. 실패하는 게 어려운 게 즐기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러분께 한국 덕분에 호주에서 왜 성공했는지, 한국에서 배웠던 게 호주에서 어떻게 도움을 됐는지 여러분한테 알려줬는데, 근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오늘 영상 동의하시나요? 아니면 동의하지 않는 건가요? 댓글 하나 남겨주세요. 구독도 하고 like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 다음 영상에 보시죠. 하이야!